안녕하세요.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입니다. 오늘은 제 블로그 내 사랑 류마티스에 올려진 류마티스와 술과의 관련성에 대한 글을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류마티스를 말하다 게시판에 171개의 글을 올려놨는데요. 그 중에서 류마티스 양약을 복용하면서 술을 마시는 것은 내 몸의 최악의 행위이다 라고 제가 글을 올렸습니다. 이 제목만 봐도 술이 류마티스 관절염에는 굉장히 안 좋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겠죠? 루푸스에도 안 좋습니다. 루푸스에도 술은 단 한 잔도 안 좋습니다. 일단은 이 글을 한번 잠깐 볼까요? 안녕하세요, 류마지기님. 저는 2009년 류마 판정받고 열심히 투병 중인 여성입니다. 대학병원에서 2009년 판정받고 담당 선생님이 가릴 음식은 아무것도 없다, 술도 마셔도 괜찮다 라고 얘기를 해주셔서 정말 아무런 거리낌 없이 그동안 이것저것 모두 마시고 먹고 하셨습니다. 2013년부터 증세가 악화됐다. 보세요. 2009년도에 진단받고 이분이 아마 약을 처방받으셔서 약을 복용하면서 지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음식은 먹고 싶은 거 그대로 먹고 술도 그대로 다 마신 거예요. 결과는 2013년도부터 증세가 악화되더니 오른쪽 손가락 관절이 많이 아파서 결국은 스테로이드 주사도 두 번에 걸쳐서 맞게 된 것이죠. 그러다가 제 홈피 블로그를 알게 돼서 먹을거리 중요성을 심각하게 깨달아서 요즘은 매우 매우 음식 조절을 잘하고 술도 2013년 이후로는 이제 딱 끊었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여기서 중요한 거, 그래서인지 진통제 먹는 텀이 이틀에서 2일에서 4일로 길어졌다. 술 끊고 난 시점 이후부터 몸 관리가 좀 더 잘 되면서 진통제를 복용한 시점이 2일에서 4일 간격으로 늘어났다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제 블로그 들어와서 글을 읽으면서 식단을 조절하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도움이 되고 있다라고 글을 주셨는데, 이 술은요, 염증을 유발하는 음식입니다. 술을 마시면은 혈액순환이 잘 되기 때문에 조금은 마셔도 되지 않냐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것은 다른 병에서는 적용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자가면역질환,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루푸스, 강직성 척추염 같은 자가면역질환에서는 적용되지 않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술을 드셨던 분, 여성분들 중에 보면은요, 류마티스 관절염 발병 전에 술을 많이 드셨던 여성분들을 꽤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술을 많이 드시다가 류마티스 관절염이 발병된 분들 그동안 꽤 임상에서 많이 볼 수가 있었고요. 류마티스 관절염 발병한 이후에 약 먹으면서 아프지 않으니까 술을 그냥 드신 분들이 있는데 역시 몸 관리가 결국은 안 되는 상황으로 접어듭니다. 술은 류마티스 관절염에 좋지 않고요. 술을 먹으면 다음날 아침에 바로 붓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염증이 심해진 것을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술은 즉각적으로 반응합니다. 관절에는 술이 즉각적으로 염증 반응을 일으킬 수 있다. 간혹 요즘에 와인 문화가 발전해서 와인은 그래도 조금 먹어도 되지 않느냐, 심장병도 예방해주고 혈액순환도 시켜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와인은 그럼 조금이라도 아주 한 잔 정도는 먹어도 되지 않느냐라고 질문 주신 분도 있는데, 와인 역시 술입니다. 그래서 와인을 먹으면 루푸스 환자분들요, 이 뺨의 홍반이 더욱 빨개져요. 와인 먹고 나서 그 홍반이 며칠 이상 지속돼 버려요. 술을 먹고 와인 먹고 발개지는 부위가 루푸스 발진 부위랑 굉장히 비슷하게 나타난 걸 볼 수가 있는데, 술은 루푸스에 안 좋다고 볼 수 있겠죠. 그 발진이 유발되고 유발된 발진이 지속이 되니까요. 류마티스 관절염도 마찬가지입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얼굴에 발진이 없더라도 관절에 있는 염증에 술이 즉각적으로 작용할 수 있다. 따라서 술은 내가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루푸스와 같은 자가면역 질환이 있다면은 아쉽지만 아예 한 잔도 안 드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이상 술과 류마티스 관절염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